상명스님의 바라밀. 지금부터 대한불교 천태종 홍천 강용사 주지 상명스님의 바라밀이 방송됩니다. 선인들이 전하는 생활 속 불교와 삶의 지혜를 담은 법화경 이야기.
안녕하세요. BTN 불교라디오 애청자 여러분. 저는 대한불교 천태종 홍천 강용사 주지 상명입니다. 오늘은 여덟 번째 시간으로 법문 시연의 실천에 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불자들에게 가장 친숙한 불보살님을 말하면 단연코 관세음보살이라고 할 것입니다. 항상 자애한 모습으로 중생을 보살피시어 법문 시연으로 제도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관세음보살은 대자대비를 근본 소원으로 하시는 보살입니다. 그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세간의 음성을 관하는 보살이며 지혜를 관조하여 자재한 묘가를 얻은 보살이라는 의미에서 관자재 보살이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또 중생들이 갖는 온갖 두려움을 없애는 무외를 베푼다는 뜻으로 시무외자라고도 합니다. 관세음보살의 자재한 모습은 법화경 관세음보살 보문품에 잘 나옵니다. 여기에 칠난삼독이란 말이 나타납니다. 어려움에 봉착한 중생이 관세음보살을 지성껏 부르면 설사 큰 불을 들지라도 불이 능히 태우지 못하며 큰 물에 빠져도 죽는 일이 없으며 바다에서 검은 바람을 만나 죽음에 임박했더라도 벗어날 것이며 죽음의 칼이 목전에 다다랐을지라도 그 칼이 저절로 풀어지며 나찰 등 아무리 사나운 마귀라 할지라도 해를 끼치지 못하고 죄가 있거나 죄가 없거나 감옥의 고통을 받게 된 자들이 모두 자유로워지며 원수나 도적도 스스로 사라지는 등 7가지 재앙을 면한다고 하였습니다. 이는 관세음보살께서 여러 중생의 근기와 상황에 맞춰 여러 가지 방편과 여러 가지 모습으로 나투시어 구제하시는 법문시연으로 나타나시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관세음보살님의 법문시연에 대해 법화경을 소위경전으로 삼는 천태종의 상월원각대조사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불법의 진리를 모든 사람, 모든 세계에 침투시키고 보다 광대하고 심도 있게 실행하는 것을 법문시연이라고 한다. 법문시연이 뜻하는 바는 관세음보살님의 묘지력을 각자가 몸에 붙이고 모든 인간의 불성을 인정하고 존중하며 자비의 눈으로 모든 사람을 보고 사람들이 원하는 바에 응하여 구제의 손을 뻗치는 데 있는 것이다. 여기서 관세음보살의 묘지력을 몸에 붙인다고 하였습니다. 이 말씀은 기도 수행을 통해 각자가 관세음보살의 가피력을 체득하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적극적인 실천을 통해 내 주변을 돌아보고 도움의 손길을 내미는 것이 곧 우리가 실천하는 법문시연이라는 것입니다. 바로 중생에 대한 끝없는 자비가 바탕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대자대비 구고군한 관세음보살이라고 부릅니다. 열반경에는 어떤 사람이 온갖 선행의 근본이 무엇인지 묻거든 자비심이라고 답하라. 자비심이 곧 여래이다라고 하여 자비가 모든 행의 근원이라고 하였습니다. 화엄경에서도 보살은 자비심으로 그 본체를 삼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중생으로 인해 자비심을 일으키고 그 자비심으로 인해 마침내 보리를 이룬다고 했습니다. 실로 자비심은 모든 구도행과 보살행의 근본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법문시연은 자비심에서 시작된다고 하겠습니다. 일반 불자님부터 출가 수행자에 이르기까지 불교 수행 대부분의 노력과 시간은 바로 지혜의 완성에 쏟아붓습니다. 실제로 아주 높은 지혜를 이루신 분도 많습니다. 그런데 그분들에게서도 그 높은 지혜의 경지만한 자비심을 찾아보기 어려운 경우를 종종 볼 수 있습니다. 정말 훌륭하고 정진은 하늘을 찌르며 공부는 나무랄 데가 없는데 중생에 대한 자비의 마음이 별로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중생에 대한 연민의 마음이 없으니 중생이 감동을 잘 안 합니다. 인간적 매력도 덜합니다. 물론 지식, 지혜는 배우게 되나 그걸로 끝입니다. 그러니 전법도 한계가 있습니다. 법문시연이 되질 않습니다.
여러분, 부처님과 보살님의 가피는 체득하는 것이며 그러한 경험은 모든 이들에게 전하고 그 공덕을 함께 나누어 불법의 대해에 보다 많은 사람들이 들어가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실천하는 법문시연의 모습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오늘도 부처님의 가르침 실천하는 삶 가운데 행복하고 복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성불하십시오.
지금까지 대한불교 천태종 홍천 강용사 주지 상명스님의 바라밀 전해드렸습니다. 상명스님의 바라밀은 본방송 오전 8시 45분, 재방송 저녁 8시 45분 방송됩니다. 많은 청취 바랍니다. BTN라디오 울림.